인천시가 경인고속도로 일반화 사업과 관련해 다음 주부터 고속도로 주변 지역을 순회하는 주민설명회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주민센터를 모두 방문해 의견을 수렴하고 하반기엔 개발 계획을 확정할 방침입니다. 박일국 기자입니다.
경인고속도로 지하 이제 일반 도로화 사업이 지금 그동안에 계속
인천시가 경인고속도로 일반화 사업과 관련해 고속도로 주변 지역을 순회하는 주민설명회를 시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9개 권역에 대한 경인고속도로 활용 방안과
경인고속도로를 접하고 있는 17개 행정동을 모두 방문해서 도시계획 변경을 위한 주민의견 수렴 절차에 들어가겠다는 겁니다. 시는 8월까지 의견 수렴 과정을 거치고 가을쯤에는 개발 계획안을 모두 확정할 방침입니다.
자치행정기관을 다 찾아다닐 겁니다. 시간도 일자도 불문하고 저희는 가서 시민의 의견을 다 듣고 의견들이 주신 의견을 가지고 저희가 기본 구상안을 만들고 그와 더불어서 인천 시민 전체가 참여하는 협의체를 하나 만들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일단 인천항 기점에서 인하대학교 앞까지는 공영개발을 진행하고 대학과 도로 사이에 문화시설을 건립할 계획입니다. 가좌ic 주변도 인천시 주도의 개발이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변 산업단지를 지원할 연구시설이나 상가를 조성하는 구상이 제시됐습니다. 시는 성남 역세권 개발을 포함해서 3곳 정도는 인천시가 개발을 주도하고 나머지 지역은 민간이 개발하는 방식을 채택할 예정입니다.
성남생활권은 우리 인천도시철도 2호선과 서울도시철도 7호선이 만나는 더블 역세권으로서 이건 1인 가족들이 많이 모일 거를 생각해서 그런 1인 가구를 위한 특화거리를 한번 좀 만들 생각을 갖고 있고요.
여러 설왕설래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부분 지금
인천시는 고속도로를 인수받는 9월 정도에 건물 높이를 포함한 구체적인 개발 계획을
원만히 빨리빨리 진행하기 위해서는 사업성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 공장 주변에 화장
모두 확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러 설왕설래들이 좀 있을 것.
티브로드 뉴스 박일국입니다.